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수필 읽어주는 남자 자한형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572번째 시간으로 잠 못 이루는 밤을 위하여 2라는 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 못 이루는 밤을 위하여 2. 신의 은총과 더불어 신이 우리 곁에 계시다는 것을 분명히 인식했을 때의 기쁨은 병고에 시달리며 불면증에 괴로워하는 사람에게도 갑자기 더구나 갑자기 강렬하게 느껴질 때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고통, 특히 어떠한 불면증도 신경 쓰지 않게 되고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은 오랫동안의 투병 생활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전혀 다른 생명력을 자신에게서 느낀다. 아직 한 번도 이러한 체험을 하지 못한 사람들은 그것을 실제로 믿기 어렵겠지만 그 일을 증명할 만한 생존하는 증인이 얼마든지 있다. 미래의 의학도 언젠가는 치료 목적을 위해서는 그 깊은 감정의 도움을 요청할 것이고 또한 병에 대한 심리적 요소에 대해서도 오로지 인간의 육체적인 면만을 고려한 기계적인 치료 수단이 조금도 뒤지지 않는 치료 효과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그런 종류의 주목할 만한 말이 시편 41편 1, 3절에 보면 잘 나타나 있다. 그것은 어떤 치료법보다 훌륭한 것으로 많은 사람을 도와줄 것이다. 이미 현대의학은 신체를 건강하게 해서 그 생명력을 높이는 것이 질병에 침식된 개개의 기관, 즉 폐 따위의 회복을 도모하는 전제조건으로 인정하기에 이르렀다. 얼마 지나지 않아 의학은 내적 인간의 강화라는 것에도 도움을 구하게 되고 다시 어떤 현대의사가 은총의 효과라고 이름 붙인 것, 다시 말해서 병의 회복에 보다 고도의 힘이 작용한다는 것의 가능성마저도 믿게 되리라. 그렇게 되면 의학이라는 귀중한 기술은 반세기 전부터 의술에 대한 신뢰감을 수많은 환자로부터 차츰 앗아갔던 인간 정신을 죽이는 유물주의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될 것이다. 2. 이상의 것에서 보면 적어도 우리에게 있어서 불면은 물론이고 불면을 초래하는 일반적인 원인인 질병마저도 반드시 불행만은 아니라는 것이 된다. 이러한 사실을 우선은 인정한다 하더라도 불면을 어떻게 막아야 하는지도 그래도 규명해야 된다. 독일의 시인은 다음과 같이 언급한 것은 원칙적으로는 또 평상시에는 그야말로 올바르고 또 의연한 판단이라 하겠다. 밤은 천국이며 신적 기적이다. 잠으로 지내는 밤이야말로 가장 아름답다. 이와 같은 숙면의 밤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자극적이고 불안한 사념에서 떠나 가능한 잔잔하고 선량한 사념 속에 그리고 편안한 마음으로서 밤의 휴식에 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것은 여러 가지 안면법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이다. 그런데 이것은 어떻게 하여 이루어지는가? 부담없는 일로서, 친밀한 대화로서, 아니면 양서로서 이루어지는가? 그러나 이것은 신문이나 읽는 것보다야 다소간의 알맹이가 있어야겠는데 그러한 것은 개성에 따라 갖가지라도 무방하다. 오로지 확실한 한 가지는 상당한 사색을 필요로 하는 매우 진지한 일, 무엇이든 밤늦도록까지 하는 일 혹은 어떤 생각, 많은 노작, 특히 계산이나 이에 준하는 일 등은 잠들기 직전에 해서는 안 된다. 이와 같이 수면에 좋지 못한 것으로서는 과음, 과식, 또 대부분은 부질없고 다변이 따르기 마련인 교제라든지 연극 관람 따위가 있다. 왜냐하면 이러한 것들은 두뇌가 지나친 흥분을 초래하기가 쉽기 때문이다. 인공적인 수면제는 그 양이 많든 적든지 간에 모두가 예외 없이 해롭다. 그러므로 불가피한 경우를 한하여서만 의사와 의논하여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리고 알코올류를 포함한 음료도 이에 준한다. 이와 반대로 지나친 포식뿐만 아니라 지나친 공부 또한 불면의 씨앗이 되는 수가 곧잘 있다. 아무리 해도 잠 못 이룰 경우에는 불을 켜고 잠시 일어나서 가능하면 소화가 잘 되는 음식물을 섭취하고 기분이 다소 가라앉은 후에 다시 눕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다. 그러나 반면에는 잦은 착한 행위, 명백히 훌륭한 의도, 고백, 뉘우침, 타인과의 화해, 앞날에 대한 확실한 결의 등이 최선이다. 이것들은 신경을 가장 잘 가라앉히고 어떠한 경우에도 분노, 증오, 질투, 근심 등의 갖가지 생각보다는 목적에 걸맞는다. 이러한 갖가지 생각들은 대체로 아무 쓸모가 없다. 인간이 벗이 아니다 라고 정당하게 일컬어지는 밤의 암흑 속에서 생각될 경우에는 더 두말할 나위도 없다. 암흑의 밤에서는 온갖 육중한 어두운 것이 더 무겁게 느껴진다. 그러나 항상 새로운 힘으로서 시작되는 이튿날 아침의 태양 속에서는 갖가지 그러한 사념들도 맑게 갠다. 두말할 것 없이 위의 것은 우선 그 까닭이 지금 앓고 있는 질병이 아닌 경우에 불면에 해당된다. 그러나 질병의 경우에도 이미 위에서 언급한 것과 같이 갖가지 치료마저 정신을 북돋움으로써 아주 용이하게 할 수 있다는 것, 따라서 이에 대하여 이전보다 많이 권해야 된다는 이 명백한 진리로서 앞날에는 입증될 것이다. 이러한 정신적 도움은 반드시 필요한 것이며 환자 스스로의 치유력이 외적인 어술적 도움을 받아들이게끔 되지 않으면 안 된다. 이 힘은 그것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나 권유 격려에 의하여 응집하여 오는 것도 아니고 또 이것은 평소의 경험이 가르쳐주는 것이지만 철학이나 교양이 안겨다 주는 것도 아니다. 철학이나 교양은 오히려 교양 있는 자에게 있어서는 그들이 온전한 무기력을 스스로 내부에 느끼게 되면 곧바로 아주 쓸모없게 되는 것이 고작이다. 이 힘은 실로 무한히 존재하며 어떤 순간에라도 손에 넣을 수 있고 우리 외부의 어떤 힘의 자유로운 접근과 확고한 신뢰에 의하여 응집돼 오는 것이다. 우리의 외적 힘이야말로 무기력한 자에게 충분한 힘을 제공하고 인간의 정신에다 육체적 결함을 정복할 수는 없더라도 적어도 그 결함을 줄일 수 있는 타당성과 더 나아가서는 희열의 정마저 제공할 수가 있다. 이러한 육체적 결함은 곧잘 그러하듯이 정신적, 도덕적 영역에 속하는 질환의 결과인 경우에는 그야말로 합당하다. 특히 신경질환같이 다각적이고도 매우 애매모호한 부분에 있어서는 최소한 우리가 보는 바로는 치료의 과제가 육체적인 결과면에 있어서가 아니라 항상 정신적인 원인면에서 취급되어야 한다. 오늘날에도 계속 행하여지고 있고 기만 혹은 자기 기만이라 하여 소홀히 여겨 배척할 수 없는 이른바 기적적인 수많은 치료를 설명하는 것도 또한 이것이다. 인간의 정신이 강인해지고 정신이 육체를 완전히 다스리며 도덕적인 부정을 육체적 불건전 꺼려해야 될 감정, 신경의 결함과 느낌, 이와는 반대로 성과 진의 힘, 활기, 두뇌의 명석, 자랑, 착한 심장의 고통이라 느낀다면 이것은 대체로 올바른 인생 행로에 있어서 대단한 구원이라고 할 만하다. 이때의 육체는 정신의 훌륭한 종이 되고 담당자가 되어 정신이 활동할 때 도왔으면 도왔지 방해하지는 않는다. 그러므로 인간의 갖가지 질병을 오히려 고마워해야 되며 그 치료를 올바른 길에서 구해야 된다. 이와는 반대로 그 질병에 내포되어 있는 경고와 격려를 외압적인 방법에 의해 제거하려 한다면 이것은 그 질환에 있어서의 고상한 의도를 아주 곡해하는 것이 된다. 이러한 관념은 이른바 기도치료소의 밑바탕을 이룬다. 그러나 그 실시법에는 명백히 부당한 것이 제법 있다. 그것을 실시하는 데에는 대체로 어떤 특정 장소가 필요한 것은 아니다. 어느 집에서든 실시해도 무방하다. 왜냐하면 어느 집에서든 신은 존재할 수가 있기 때문이다. 이제는 도저히 빠져나갈 수 없는 성 안에 살듯 항상 신의 가운데서 눈을 뜨고 있는 한 쉬지 않고 낮에 무엇이든 착한 일을 하고 무엇이든 의로운 일을 하고 인생의 온갖 경우에 있어서 구세계 신을 믿는 것, 이것이야말로 인간 환경에의 그리고 동시에 건강에의 유일하고도 확실한 길이다. 이 길을 젊었을 적부터 똑바로 당당하게 걷는 인간보다 단시일 내에 크나큰 완성의 경지에 도달한다. 이탈리아 성녀인 카타리나는 그 길을 그렇게 걸었기 때문에 33세가 되자 이미 그 인생 행로를 다 완수할 수 있었다. 그러나 실로 수많은 인간들은 그토록 빨리는 이 참의 지혜로 인도하는 단호한 갖가지 것을 거부할 의지를 지니지 못한다. 그들은 또 오늘날 이에 이르는 올바른 지도를 받드는 일도 드물다. 그러므로 그들은 그 인생의 황혼에 접어들어서야 비로소 이 올바른 구원의 사이길로 되돌아가지만 그때도 보다 더 많은 갈림길이 교차된다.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